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볼 덱은 하수인 점화법사인데요. 제가 이번 달에 야생 전설을 달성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준 덱입니다. 네, 전적을 보시면 이제 사십칠 승 이십칠 패로 육십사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했는데요. 그 저격하는 덱을 좀 몇 번 만나서 그렇지 저격하는 덱 안 만나고 제가 실수만 좀 덜 했다면 좀 더 높은 승률을 기록할 수가 있었을 것 같아요. 덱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십 점 주도록 할 거고요. 현재 야생 전설을 달성하는데 제일 좋은 덱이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예, 주문 버전 점화법사보다 예, 운영도 쉽고 훨씬 더 편해요. 한번 바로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살아남지 못하리라.
야, my computer is good.
기분 없다고요?
Fast, fast 피씨. 응, 삼공칠공이 삼공칠공한테 <laughs> rich래. <laughs> Not rich. Invest. Pay to win. <laughs> Pay to win이 나왔네. Pay to win.
동굴의 통곡에 오싹해지는군.
Investment. It is investment, not pay to win. <laughs> 어, 그러네요. 외국분 대사가 찰지네요. 재밌네. 채팅을 재밌게 치시는 분이네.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근데 외국분인데 아시아에서 하시네? 알고 보니 한국인이라? 그럴 수도 있죠.
벌벌 떨어라.
이러면 게임 세시자. 턴에 끝나요. 아! 삼 번.
숨을 곳은 없다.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오,
벌벌 떨어라. 내 노래를 춤춰주겠니?
끝났지 뭐.
아, 이겼어. 딴 거 없다. 자, 들어가자.
발발 함께 춤출까? 마나가 부족하니 우리 모두 가면을 쓰곤 하지.
Easy. Easy peasy. 아, 전설 좀 찍자, 근데. 컷.
뼈저린 고통이 끝났다.
I will run, run here with bombs so you cannot win against me. 사티?
를 치르게 해주지.
이러면 사티만 들고 가면 돼요. 그죠? 이렇게 들고 가면 돼. 점화 두 개는 오히려 안 좋지. 꼬이지, 꼬이지. 이게 서칭하다 꼬여요, 점화. 예. 독사. 야, 독사 바꾼 거 후회할 듯? 독사 바꾸신 거 후회하실 듯? 저는, 저는 예지가 있는데요?
네? 기분 없다고요?
내일까지 반납하세요.
열심히 바꾸시네. 어? 이기고 싶으셔서 열심히 바꾸셔. 엄마 들고 가고. 저도 바꾸러 갑니다. 저도 지금 바꾸러 갑니다.
기분 없다고요?
얼방? 좀, 좀, 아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게 생각하면, 이걸로, 이걸로 이제 얼방 걸고. 아니, 씨. <laughs> 교환성만 하냐고. 아, 얼방 아니야. 휴. 예지라서 살았다.
한 장이요?
예지라서 살았어. 예지라서, 에? 다르게 갔잖아요. 얼마나 좋아. 예지가 이래서 좋다니까.
내일까지 반납하세요.
불편할 뻔했네.
입장권 한 장이요?
자, 상대방도 얼방 걸렸죠? 뻔하지. 이거는 뽑을만해. 탐험가도 뽑을만해.
내는 완벽한 계획이야.
파티.
춤춰주겠니?
훔쳐주겠니?
네? 기분 없다고요?
아, 미친.
동굴의 통곡에 오싹해지는 건.
이상성욕인데? 이상성욕인데요.
다른 카드.
동굴의 통곡에 함께 춤추자.
여기서 오케이. 이러면 다음 턴에 가자. 다음 턴에 가자. 다음 턴에 얘가 먼저 안 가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근데 다 있겠어?
동굴의 통곡 건
아, 없다, 없다, 없다. 이러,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명치 왜 안 쳤어야 돼? 아, 명치 쳤으면 안 됐어? 다른 카드 뽑고.
양초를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이번엔 당신이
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님들,
오만의 대가를 치르게 해줘.
은밀한 방북객 두 장? 방문객 두 장? 두 턴을 더 버틴다? 오반가? 오바? 오바, 아니, 오바야. 에반게리오님. 네, 오바 맞음. 오, 잠깐만.
반갑다, 도전자여.
아, 반갑다.
오, 목소리 섹시한 거 봐. 반갑다, 도전자요. 습생 너만 오면 고. 패치스 빵. 오호, 열기 좋아. 습생이 나와야 달리던가 말던가 하지. 신추가 왔나? 뭐지? 띠링? 띠링 소리가 나는데? 양초꾼 두 장은 옳지 못해. 양초꾼 두 장은 아주 옳지 못한 핸드야.
상자 안에 뭐냐고?
보관물품.
애정 물품.
이거 안 나오면 다, 다음에 정령술 연마하고 한, 한 장 낼게요. 오케이? 나 진짜 한 장 더 낸다. 나 진짜 낸다. 나 진짜 낸다 했다. 안 나오면 낸다 했다. 안 나오면 낸다 했다. 습생 너 안 나오면 낸다 했다. 환영. 아, 아, 습생만 오면 진짜 완벽한데.
양초를 찾는가?
그렇지. 한포 잘라, 한포 이거. 이거 잘라, 이거. 여기서 멈춰. 여기서 더 하지마. 여기서 더 쓰면 안 돼요. 주문 답이었어.
누군가는 선봉에 서야지.
칼을 들고 휘두를 시간이다.
이게 막판이에요, 내가 보기엔.
정리해야지. 호감물품 정리해야지. 이거 양초꾼 냅두면 안 되지. 정리 안 해? 그래, 정리해야지. 이건 정리해야 돼. 정리 안 하는 거 아주 건방진 짓입니다. 아, 예지야! 믿을게, 우리 예지. 이거 점화를 쓸까 말까인데, 쓰죠? 어차피 예지 있잖아. 예지 있으면 그니까 안 뽑으면 되거든. 안 뽑으면 되거든. 써, 써. 예지도 써. 꼬물이요? 아예 별로지.
갈고리와
핵심 카드만 있어야 되기 때문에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얼방이 안 빠지면 내 승률은 조금 더 올라간다.
나가신다.
자, 수습생 여기서 너만 오면 고고, 안 나오면 사티로스라도.
영광. 내가 원하는 건 골드라.
자, 이러면 이제 정리하는 거 의미가 없습니다. 아, 바르덴 나오면 또 모르겠네요. 바르덴, 바르덴 좋다. Baby! Baby, baby.
우리 모두 가면을 쓰곤 하지.
끝났구나. 나의 이 긴 여정이 끝났구나. 아, 힘들었어. 힘들었다고. 아. 아, 힘들었다, 힘들었어. 아. 아, 몇 시간을 한 거야. 드디어 가는구나. 아, 드디어 가는구나. 아이고. 드디어 가보는구나. 드디어. 드디어 갈 수 있구나. 우승. Winner, winner, chicken dinner. 끝이다. 우승! 뺨! 야생전설 성공. 고라니 점핑님 만원까지.
미션 성공.
와, 달달했다. 그러면 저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기다리지 않아.
야이! 아, 진짜 억가가 또 나왔네? 작, 작작해라. 작작해라, 이거. 아까도, 아까, 나 아까도 봐서 굉장히 빡쳐있는 상태야. 아니, 이거를 녹아내린 환영 하나예요.
그거보단 빨리 뛰어야 할걸.
섬광? 섬광 있나봐. 이슈! 이슈! 에휴, 씨.
오늘의 승자는 너.
와.